얼큰한 매운탕까지. 세 끼에 나눠 먹어도 손색 없을 이 음식들을 한 번에 즐길 수 있으니 그야말로 일석삼조인데요. 양과 질을 모두 만족시킨 회정식. 하지만 놀라기는 아직 이릅니다.
맛있다. 점심시간에 여기 오면 새꼬시랑 매운탕이랑 알밥이랑 저렴하게 먹을 수 있어서 좋아요.
얼마인데 저렴해요?
한 끼 식사 10,000원.
이거 다 먹고?
만 원에
왜들 이러세요?
그렇다면 회정식이 오늘의 대박 메뉴인가요?
그거는 싸게 팔다 보니까 큰 도움은 안 되고요. 저희 집 대박 메뉴는 따로 있습니다.
아, 대박 메뉴가 따로 있어요?
아, 네. 보여드릴까요?
도톰한 회 송송. 멍게, 해삼, 전복 등 각종 해산물 아낌없이 썰어서 가지런히 올리고 중앙에는 뼈째 썰어낸 생선회까지 듬뿍. 무더위 한 방에 물리치는 황제 물회가 그 주인공입니다.
황제 물회.
얼음 동동 띄운 양념 국물 부어주고 해산물과 채소 곳곳에 양념옷이 배도록 정성껏 비벼주는데요. 빨간 옷 제대로 입은 물회는 양껏 집어 입안으로 직행. 바다에 온 것만 같은 착각 불러일으키는데요.
시원하겠다.
물회에 볼락, 도다리, 해삼, 멍게, 푸짐하니 많이 들어있어가지고 정말로 먹을만 합니다. 이게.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서 입맛도 없었는데 물회를 먹고 나니까 새콤달콤한 맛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더웠던 입맛이 싹 들어오는 것 같아요.
특히 여름에 날개 돋친 듯 팔린다는 황제 물회. 촬영 당일의 하루 매출은?
오늘 날씨가 더워서 그런지 손님들이 물회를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지금 616만 원 나왔네요.
이야.
주말 기준 일매출 약 620만 원. 예전에 비해 약 6배가량 늘었는데요.
6배요?
신선함에서 둘째가라면 서러운 생선회와 해산물, 채소까지. 세 가지 재료의 조화가 잃었던 입맛 사로잡기에 충분한데 황제물회에 숨겨진 딱 하나 바뀐 비법을 손님들이 알고 있지 않을까요?
정말 잘 드신다.
제가 낚시를 좋아해가지고 그 광어 같은 거, 우럭 같은 거 많이 먹어봤거든요. 근데 여기에 특별한 회가 들어갔는지 아주 식감이 아주 기가 막히게.
정말 꼬들꼬들하고 정말 담백해요.
물회 안에 특별한 회라도 들어있는 걸까요?
매일 직접 해산물을 받아온다는 사장님의 활어차를 살펴보기로 하는데요. 우와, 도다리에 볼락에 활력 넘치는 녀석들이 가득합니다.
어? 우럭. 우럭.
요번에 꺼내는 거는 좀 조심하셔야 될 거예요.
광어 우럭.
응?
아, 조심해야 된다고요?
예.
뭔데요?
문어?
대체 뭐가 들어있길래 미리
뭐야 이게?
장어? 이게 뭐예요?
주의를 주는 건지 큰맘 먹고 카메라를 넣어보는데
조심하래잖아요.
뭐야?
이게 뭐예요?
아무리 봐도 너무나 생소한 생김새.
이게 뭐예요?
뭐야, 너?
누구냐 넌?
뭐예요?
철갑상어예요, 철갑상어.
어?
어?
철갑상어 여기 왜 있어요? 물에 들어가니까 있죠.
상어가?
물회에서 느낄 수 있었던 특별한 맛의 정체는
야, 이건 진짜?
역대급이다.
철갑상어였는데요.
아, 이런 게 들어가요?
아니, 상어가 물에
넘치는 힘을 주체하지 못해 수조에 옮기는 것부터 쉬운 일이 아니라고
와.
야, 그래도 상어인데.
합니다.
어.
상어 물회?
한바탕 실랑이를 벌인 흔적은 몸 곳곳에 남아있는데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철갑상어 그 배 가죽은 사포, 굵은 사포처럼 이렇게 거칠어요.
아, 어우,
아.
그래갖고 잘못 잡으면 이렇게.
아프겠다.